안녕, 송파사랑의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좋은 시간, 그리고 행복한 시간, 또 가족들과 재밌는 시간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내내는 잔뜩 흐린 날만 계속됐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실내에만 있었던 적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좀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점점 이제 가을이 오고 이제 곧 겨울이 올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특히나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요 앞에 나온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저번 주에 대면 예배 때 나눴던 말씀이랑 좀 비슷한 말씀을 나누게 될 거예요. 우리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 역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혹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모인 사람들에게 또 어떤 비유의 말씀을 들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 또 사람들에게 용서를 하려면 어떻게 용서를 해야 되는지, 또 몇 번이나 용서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오늘 또 비유의 말씀을 들어서 이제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주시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 혹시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해 본 적이 있나요? 글쎄요, 전도사님, 그런 상황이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내가 어떤 친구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해야 했던 그런 순간들, 아니면 아직까지 용서가 되지 않은 친구들 마음에 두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궁금해지는데, 아니면 우리 친구들 혹시 다른 친구들한테 뭐 힘든 순간에 어떻게 실수로 친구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든지, 그죠? 내가 모르는 순간에 아니면 친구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나쁜 일이 나 때문에 이루어져서 용서를 받아야 했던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런 순간이 꼭 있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전도사님도 그런 순간이 있었거든요. 아주 예전에 어렸을 때 초등학교 6학년 때였어요. 이 친구랑 같이 이제 놀이공원에 가기로 약속을 해서 너무나 즐겁게 장난도 치고 막 이러면서 길거리를 가고 있었는데, 친구랑 장난치는 거 그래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죠? 길가에 서로 막 밀고 당기고 막 이렇게 막 장난치고 막 하하호호 웃다가 그만 친구가 저를 팍 밀어서 이 숲, 그 길가에 나와 있는 그 숲길에 팍 밀어서 이 허벅지가 이 돌에 팍 이렇게 닿아서 쓰러져서 그만 피를 많이 흘리고 상처가 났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 화단에 걸려 넘어져가지고 그 뾰족뾰족한 그 돌이랑 그 숲에 찔려서 이 허벅지에서 상처가 막, 상처뿐만이 아니라 피가 철철철 넘쳐 흘렀는데 이 피가 계속 넘치지가 않는 거예요. 그 친구가 이 상처에 계속 나는 피를 보고 되게 놀라했던 그 표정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피가 안 멈춰서 이제 응급실로 가서 또 꼬매는 순간까지, 그때 되게 굉장히 무섭고 좀 아프고 긴박한 상황이었었던 게 기억이 나요. 아직도 그게 생생한 기억이 나는데, 상처가 나서 내일 결국엔 놀이공원도 못 가고 그 다음날 학교로 돌아와서 그 친구를 얼굴을 다시 보는데 그 친구 얼굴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저를 보고 미안한 마음, 그쵸? 당연히 미안한 마음이 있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얼굴이 항상 굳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만나면 웃고 떠들었는데 전도사님의 얼굴을 보자마자 얼굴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 미안해하는 친구의 표정을 보니까 당장 가서 따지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너 왜 그랬어 그때? 나 얼마나 아팠는지 알아? 그때는 정신이 없어서 너한테 뭐라고 말하지도 못했는데 얼마나 아팠다고, 실수로도 그렇지 이거 평생 지워지지도 않을 건데 라고 막 이렇게 몰아붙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이 없어지면서 그 친구를, 제일 친한 친구였기도 했고 그 친구의 미안해하는 얼굴을 보고 미안하다고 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 미워했던 마음이 쓱 녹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아프고 내가 상처를 입어도 아, 이 친구를 용서해야겠다, 용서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느꼈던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전도사님 같은 이런 익스트림한 상황은 아니겠지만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고 또 있었던 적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 내가 불리한 상황에 놓여졌을 때 혹은 내가 상처를 받았을 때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한다는 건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한테 잘못을 한 친구들, 혹시 사람들을 내가 용서를 해줘야 될까요? 예수님은 이 용서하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그리고 얼마만큼 용서를 해야 우리도 예수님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본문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3절에서 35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성경책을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3절에서 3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마지막 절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자, 어느 날이었어요. 또 어느 날이죠. 또 이제 성경 속을 들어가 보게 되겠습니다. 네, 어느 날 예수님께 베드로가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한 가지를 했습니다. 이 질문은 사실 전도사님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이 질문을 항상 물어보거든요. 사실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했냐면, 아니 예수님, 혹시 내 형제가 나에게, 특히 나에게 죄를 짓거나 상처 주는 행동을 했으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가 몇 번을 용서해야 되나요? 한 3번은 용서해야 될까요? 아니, 7번 정도는 용서해야 맞는 걸까요? 아니, 이렇게 묻는 이제 베드로를 잘 살펴보면, 들여다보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이 7이라는 숫자는 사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였어요. 엄청나게 또 조금 뭐라 그러죠? 뭐라고 설명해야지? 이게 좀 긍휼을 베푸는 숫자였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7번 용서해 준다는 것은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일이었는데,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는 한 3번 정도 용서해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3번 정도 용서해 주는 게 그래도 사람이면 그 정도 한 평범하게 한 3번 정도 용서해 주면 되지 않겠나. 그죠? 이 3이라는 숫자를 표준으로 삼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베드로는 예수님한테 얘기했을 때 예수님 한 7번 정도 용서해주면 될까요? 라고 얘기했던 거는 아마 예수님께, 아, 예수님, 제가 3번이 아니라 7번 정도, 그쵸? 이렇게 용서를 할 수 있다면 내가 얼마나 이 마음이 넓은 사람일까요? 넓은 사람이에요 라고 예수님께 좀 자랑하고 싶었던 걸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 내 마음 이렇게 넓어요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마음일 수도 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한 7번? 아, 70번 용서해야지. 아니, 7에서 70번이면 7 곱하기 10, 무려 10배가 되는 횟수로, 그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 형제가 아니라 나에게 해를 끼친 형제를 용서를 해야 된다고요? 3번도 힘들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도 힘들 것 같아요. 3번도 용서해주긴 했는데 그 표준으로 삼은 세 번째 횟수가 아니라 3번, 3번 이게 아니라 7번? 70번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형제를 용서해야 되는지 베드로에게 저번 주와 같이 이 비유의 말씀을 들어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비유의 말씀을 들어 설명을 해주셨어요. 베드로야, 잘 들어봐. 어느 날 한 왕이 있었어. 근데 이 왕에게는 종들이 있었단다. 당연하죠. 이 왕을 섬기는 종들이 있겠죠. 신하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 왕에게는 특별히 그냥 종이 아니라 이 왕에게 돈을 빌려간 종이 하나 있었어. 하루는 그 종에게 왕이 다가가서 자, 이제 때가 되었다. 너가 나한테 진 빚을 모두 갚아야 돼. 라고 얘기를 했단다. 근데 그게 쉽지는 않은 일이었어. 왜냐면 그 액수, 빚을 진 액수, 그 돈의 액수가 어마어마했거든. 바로 1만 달란트라는 액수. 어마어마한 액수를 이 종이 왕에게 빚을 졌으니 어떻게 바로 갚을 길은커녕 평생 일해도 갚을 수 없는 돈을 당장 내놓아야 하는, 그쵸? 갚아야 하는 상황이 왔었어. 가만 보자. 그 당시에 1만 달란트를 갚으려면 한낱 종, 신하인 이 사람은 약 20만 년, 200년도 아니에요, 여러분. 20만 년 동안 일을 해야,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정말 큰 액수의 돈이었어요. 결국에는 무슨 뜻일까요? 평생을 일을 한다고 쳐도 그때는 지금 우리 현대 사람들보다, 지금 현대에 사는 사람들보다 수명이 길었을 거예요. 근데 수명이 길었다 하더라도 그래도 한 100년 산다고 쳤을 때, 가정했을 때 평생을 일하고 해도 어떻게 그 돈을 갚을 수가 있겠어요. 어쩔 때는 아플 때도 있고, 그쵸? 어쩔 때는 이 힘이 쇠약해질 때도 있고, 사람이 늙기도 하는데, 그쵸? 그리고 20만 년 동안 사람이 살 수 없어요. 그쵸? 결국엔 죽어서도 갚지 못하는 빚을 이 왕에게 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사시던 그 당시에는 누군가 빚을 졌어요. 근데 이 빚을 다 갚지 못할 경우에는 나한테만 벌이 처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 가족까지 감옥에 다 가야 하는 그런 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종은 빚을 평생을 벌어도 갚지 못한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어보기 위해서 왕에게 부탁 부탁을 했어요. 왕이시여, 제발 오늘 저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늘려주세요. 제가 어떻게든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갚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랬더니 이제 왕이 가만히 그 간청을 듣고 있던 왕의 대답은 어땠을까요? 그 종의 간곡한 부탁을 딱 잘라 거절해버렸을까요? 아니에요. 이 왕은 아마 굉장히 착했던 왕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이 넓었던 왕이었던 것 같아요. 그 딱해 보이는 그 종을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갚아야 할 빚이었지만 이 빚을 다 탕감해주기로 했어요. 이 용서를 했어요. 자, 이 용서의 의미는 단지 빚을 갚을 수 있는 그 기간을 조금 더 한 달, 두 달, 한 몇 년 이렇게 늘려주신 것이 아니라 이 어마어마한 1만 달란트, 그죠? 이 1만 달란트의 금액을 다 지로로 만들어주시기로 한 거예요. 탕감해주기로 한 거예요. 지로라는 뜻은 이 사람이 이제 더 이상 빚을 진 자가 아니라는 말을 뜻해요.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게 이 종을 용서를 해주신 거예요. 이 빚에서 결국 자유하게 되었거든요. 이 말을 들은 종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하루에 천국과 지옥, 지옥에 있다가 천국으로 갔었던 그런 기분이었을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서 그 자리에서 펄쩍펄쩍 뛰고 날아다녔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었으면. 자, 하지만 왕에게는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받아야 할 그 많은 돈을 받지 않기로 결심한 거니까 왕은 정말 왕에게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종을 기꺼이 좋은 마음으로 용서해 주기로 했습니다. 자, 이 큰 빚을 탕감받은 이 자유로운 이 종은 이제 길을 나섰어요. 이제 왕에게서 그 엄청난 good news를 듣고 이제 길거리를 가다가 어떤 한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그 어떤 사람이 누구냐면 나에게 돈을 빌린 친구, 과거에 나에게 돈을 빌린 그런 일이 있던 친구를 깜짝 마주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돈의 액수는 사실 이 종이 왕에게 빌린 돈의 액수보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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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액수였어요. 고작 100 데나리온이라는 그 액수를 빚을 이 종에게 지었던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하루를 꼬박 일해야 한 1 데나리온을 받았으니까 한 100 데나리온을 받으려면 100일 정도? 몇 개월이죠, 여러분? 한 3개월? 그쵸? 3개월, 한 4개월 정도 일을 하면 그래도 갚을 수 있는, 그죠? 평생 일을 해서 갚지 못하는 액수가 아니라 그래도 한 3개월, 4개월 정도 일을 하면 갚을 수 있는 그런 돈이 이 친구가 종에게 지었던 그 빚의 액수였어요. 자, 정말 1만 달란트에 비해서 정말 아주 아주 보잘것없는 작은 빚이었지만 이 종은 그 친구를 보자마자 당장 내 빚을 갚으라고 막 소리쳤어요. 소리칠 뿐만 아니라 화를 냈어요. 너 잊고 있었어? 그 돈 어디 갔어? 빨리 갚아! 급기야 그 친구가 갚지 못한다는 형편을 알게 되자 막 화가 난 이 종은 그 친구를 결국 감옥에다가 던져버렸어요. 가두어버렸어요. 이 소식을 누군가가 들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누가 들었죠? 바로 왕이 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왕은 그 누구보다 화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노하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왜죠, 여러분? 왜 이 왕은 화가 났을까요? 아니, 나는 이 종이 살아있을 동안 갚지도 못할 그 어마어마한 액수의 빚을 한 번에 다 탕감해 주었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용서해주고 자유하게 해줬는데 고작 그 작은 빚을 진 자기 친구의 그거는 못 받아서, 그 돈은 못 받아서 용서를 해주지 않고 감옥으로 보내버려? 파렴치한 놈. 감히 그럴 수가 있어! 하면서 노하면서 이 왕은 이 종을 악한 종이라고 꾸짖으며 벌을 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 종은 너무 좋았을 거예요. 왕에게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을 받은 종은 그 자유함에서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지만 자기 형제가 지었던 그 자그마한 액수의 빚은 오히려 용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자신도 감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결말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이 이야기 속에 진짜 담겨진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너희가 여기에 배울 점이 있어. 꼭 알아야 할 점이 있어. 그게 내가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너희에게 설명해 주는 거란다. 너희가 이와 같이 서로 형제들끼리 자매들끼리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도 너희한테 똑같이 하실 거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 속의 왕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왕을 하나님에 빗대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가 되는 걸까요? 우리들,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역시 평생 갚지 못하는 빚을 진 바로 이 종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사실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의 이 법을 어기는 일이에요. 그렇죠? 이 법을 어기는 일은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
법을 어겼어요. 죄를 지었으면 바로 벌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 죄에 대한 벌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이별을 뜻합니다. 하나님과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처럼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자녀 될 수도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죽음뿐이에요. 우리는 이 어리석은 종처럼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께 진 빚을 갚을 수가 없어요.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벌을 없앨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를 너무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말씀 속에 나와 있던 그 비유의 말씀 안에 들어있는 왕처럼 우리를 너무나 불쌍하게 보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갚아줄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한치의 망설임 없이 오래전에 계획하시고 우리 곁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뿐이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의 곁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죠? 우리 대신 죄값을 전부 다 치르셨어요. 우리 대신 벌을 받으시려고, 그쵸? 이 죄의 벌을 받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여 주세요. 우리의 죄의 빚을 다 없애주세요. 우리 말씀에 봤던 종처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 보내주신 이 은혜, 이 사랑처럼 우리도 역시 다른 사람들에게 그럴 수가 있어요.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이 은혜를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도 다른 형제들과 자매를, 친구들을, 가족들을 용서할 수 있어요. 490번 정도도 다 가능해요, 여러분. 7, 7배, 그쵸? 7배보다 더 많은 횟수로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용서할 수가 있어요. 끊임없이, 그쵸? 끝이 없이 용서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게 말만 쉽지, 여러분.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가정해 볼까요? 내 친구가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을 훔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쵸? 내가 가장 아끼는 타블렛을 훔쳤다고 상상해 보세요. 용서하기 쉽지 않아요. 심지어 그 타블렛을 잃어버렸어요. 내가 세뱃돈도 모으고 열심히 돈을 모으고 용돈벌이 해가지고 모은 그 돈 싹 날아가 버렸어요. 그 친구 때문에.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마음에 상처가 되는 그런 말을 했어요. 나한테 너 왜 그래? 너 마치 뭐뭐 같아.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을 했어요. 용서하기 쉽지 않아요. 나에 대해 거짓 소문을 퍼뜨린 친구가 있어요. 나를 왕따시킨 친구가 있어요. 용서하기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더 심한 거는 <laughs> 그 친구는 나에게 상처 줬다는 사실을 알지도 못해요. 미안해하는 구석도 보이지가 않아요. 그때 우리 친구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용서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내 마음 진심으로 그 친구를 용서하고 안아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우리의 약함을, 우리의 죄성을 알고 있다는 걸 미리 알고 계셨다는 걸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가셨을 때 모든 제자들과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나를 믿으면 내가 성령님을 보내주어서 너희에게 아주 도움이 되도록 할게. 너희가 죄를 짓지 않고, 그쵸? 죄를 짓겠지만, 그쵸? 이 세상을 살면서 죄를 짓고 힘들겠지만, 사는 게 너무나도 힘들겠지만 성령님이 너희와 늘 함께 하실 거야. 너의 길을 주장하실 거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를 다음 사람에게, 그쵸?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도록, 왕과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이 어마어마한 은혜, 그쵸? 이 선물을 감사하며 다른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했듯이 용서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 용기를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속에 오랫동안 담아뒀던 친구가 있나요? 그쵸? 우리 친구들에게 못할 일을 해서 좀 마음에 담아뒀던 그런 친구가 있나요? 이번 기회에 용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용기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죠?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으면 우리 예수님께 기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예수님께 모든 걸 한번 다 맡겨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니까요, 여러분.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번 주도 그렇게 할 수 없지만, 내가 힘들지만 누군가를 용서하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기 쉽지 않은 거 알고 있지만 전도사님도 노력해야 되겠지만 이 노력에서는 우리 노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바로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용서와 긍휼이 넘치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죄악에 빠져 산다고 해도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셔서 이 땅에 정말 아름다운 은혜의 선물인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의 예배, 감사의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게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힘으로 힘들다면 성령님께서 저희를 항상 도와주실 수 있도록 예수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 주에도 용기 있는 삶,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제자들의 삶 살기를 바라면서 이 모든 말씀 마치도록 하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 보좌에 앉으.